안녕하세요. 외국환거래법에 따르면 1만 달러 이상 현금을 휴대하고 출국할 경우 관할 세관에 신고해야 합니다. 이는 마약, 도박 등 불법 자금 및 자금 세탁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하지만 트래블 카드를 활용하면 환치기 없이도 해외에서 1만 달러 이상의 현금을 쉽게 조달할 수 있습니다. 휴대 현금 반출 한도와는 별개로 해외 출금 자체는 현행법에 저촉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로 인해 트래블 카드는 해외 도박 자금 조달에 활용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해외 카지노의 ATM 위치 및 출금 방법에 대한 팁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이에 금융권에서는 해외 출금 수수료 무료를 내세워 경쟁적으로 시장에 등장했던 트래블 카드들이 최근 해외 ATM 출금 한도를 축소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한도를 줄인 곳은 토스뱅크로 지난 8월부터 홍콩, 마카오, 필리핀, 태국, 싱가포르 지역의 출금 한도를 하루 1,500달러, 월 3,000달러로 제한했습니다. 다른 국가에서는 여전히 월 최대 1만 달러를 허용하고 있어 이들 지역의 출금 한도는 약 30% 수준으로 줄어든 것입니다. 이어서 신한금융의 신한 쏠 트래블 카드도 10월 1일부터 마카오, 필리핀, 홍콩 지역의 ATM 출금 한도를 월 최대 5만 달러에서 1만 달러로 축소할 예정입니다. 이 세 국가의 합산 출금 금액도 월 1만 달러를 넘을 수 없습니다. 외환 전문은행인 하나은행은 트래블로그 체크카드의 해외 출금 한도를 하루 6,000달러, 한 달 1만 달러로 정해놨지만 외화머니를 충전해서 해외 ATM에서 출금하는 형태라 이미 충전 한도로 충분히 제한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KB국민은행도 외화머니를 충전해서 출금하는 방식으로 충전 한도는 통화당 200만 원이고 ATM 출금 한도는 하루 600만 원, 한 달 2천만 원입니다. 트래블 카드 후발주자인 우리은행의 위비트래블 체크카드는 해외 ATM 출금 한도를 은행권 절반 수준인 한 달 5천 달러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출금 한도 축소의 표면적인 이유는 현지 금융범죄 및 분실 등의 리스크 관리 차원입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트래블 카드가 해외 도박 자금의 융통수단으로 활용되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5개의 트래블 카드를 모두 활용하면 여전히 하루 최대 2, 3만 달러 정도를 인출할 수 있어 이러한 제한이 과연 해외 도박 방지에 얼마나 효과적일지는 의문입니다. 결론적으로 ATM 출금 한도 축소가 해외 도박을 완전히 차단할 수는 없겠지만 금융범죄와 자금 세탁을 방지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향후 은행권이 추가적인 조치를 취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으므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의 내용은 2024년 9월을 기준으로 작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